사실 여기가 처음으로 기와집을 보는 것 같아요. 다른 세계로 온 느낌이라고 할까? 오래된 건데 너무 편안해진 느낌이고 도시랑은 너무 달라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어, 안건에 뒤에 있는
외국인들이 이런 데를 오는 것도 좋아하고 한국인들도 외국인들을 맞이하면서 같이 두 문화를 알아가는 공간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So if you guys can come along and take some nice pictures, explore Korea and the old version of Jeju, then it'll be great. Thank you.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이렇게 돌려도 되는데 왔다 갔다 하기 그래서 제가 이라고 해가지고 서예 그 글소리까지 썼습니다. 하늘이 두 개 들어갔네. 순자는 이제 땅을 구십 옆으로 이렇게 예. 선에서 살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건 예의도 그렇.
정신없이 살아왔었는데 오늘 여기에 와서 이렇게 그 붓글씨를 써보니까 마음이 단정해지는 것 같아요.
아, 나도 한 조금만 이게 동쪽으로 아닌 정쪽으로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어, 환경단체 작은것이아름답다라고 해서 여성들이, 제주 여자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작은 환경단체예요.
매일 진짜 많이 먹어.